안녕하세요.
인간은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배신한다.
이 시점에 삼월 개발자 노트가 공개됐습니다.
금일부로 특수별동대는 지상 탐색 위주의 작전을 전개.
다름이 아니라 지난 언급 이후 가장 말 많았던 애장품 얘기가 있네요.
세상에! 이 정도면 그냥 수정밭인데요?
유영석 디렉터는 개발자 노트를 통해 애장품과 관련된 설문조사에서 전체적으로 기대감이 크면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공존한다는 점을 알 수 있었다며 애장품으로 인해
이 앞의 도시에는 랩처들을 도망가게 한 뭔가가 있...
세븐 스트롱.
발생하는 성장의 부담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조정을 진행하려 한다고 합니다. 우선 마일리지 상점에서 실버 마일리지 상품으로 애장품이 적용되는 모든 캐릭터들의 스페어 바디를
인간은 배신한다.
금일부로 특수별동대는 지상 탐색 위주의 작전을 전개.
제공할 계획이며, 이와 함께 골드 마일리지 상품으로도 애장품 캐릭터들의 스페어 바디를 구매하거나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상에! 이 정도면 그냥 수정밭인데요? 이 앞의 도시에는 랩처들을 도망가게 한 뭔가가 있다.
또한 소장품에서 애장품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한 조건을 캐릭터 삼 한계 돌파에서 호감도 랭크 삼십 달성으로 조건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세븐 스트롱.
이 같은 추가적인 조정을 위해 업데이트 시기는 사월 말이 아닌 오월 말 버전으로 연기하게 됐으며, 추후 이 개월마다 한 개의 애장품을 출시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되
인간은 배신한다.
금일부로 특수별동대는 지상 탐색 위주의 작전을 전개.
너무 잦은 업데이트로 피로감이 생길 시 육 개월에 세 개로 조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 정도면 그냥 수정밭인데요?
니케의 호감도 획득이 좀 더 용이하도록 간편 상담 기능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이 앞의 도시에는 랩처들을 도망가게 한 뭔가가 있다.
간편 상담 기능은 상담 가능 횟수를 일 회 차감하여 상담 시나리오를 거치지 않아도 호감도 포인트 백을 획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세븐 스트롱.
캐릭터마다 오 회 상담을 진행하는 경우 간편 상담 기능이 해금된다고 합니다.
인간은 배신한다.
금일부로 특수별동대는 지상 탐색 위주의 작전을 전개.
유영석 디렉터는 우선 장비 아이템의 획득량 자체는 현재 적절하다고 판단되나 각 기업 니케의 기용률에 따라 기업 장비 아이템의 소비 측면에서 불균형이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 사용하지 않는 기업 장비를 조금 더 유의미하게 소비할 수 있도록 추가 장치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 정도면 그냥 수정밭인데요? 이 앞의 도시에는 랩처들을 도망가게 한 뭔가가 있다.
직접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비대칭 교환 기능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세븐 스트롱. 인간은 배신한다.
최근 SD 캐릭터를 활용하는 컨텐츠에 대한 의견을 다수 접수하고 있다며 이 SD 캐릭터를 활용한 콘텐츠는 지상 콘텐츠라는 가칭으로 몇 번 논의했던 경험이 있다며
금일부로 특수별동대는 지상 탐색 위주의 작전을 전개.
세상에!
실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구체화하여 알앤디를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수정밭인데요? 이 앞의 도시에는 랩처들을 도망가게 한 뭔가가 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